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백 명을 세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 하라 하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백 명이 이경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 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삼백 명이 나팔을 불 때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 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기드온 삼백 용사의 전투 장면입니다. 그런데 전투치고는 좀 특이한 무기와 방법을 사용하네요. 오늘 십육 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십육 절입니다. 삼백 명을 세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일반적인 전쟁 무기는 칼과 창 그리고 철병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들은 지금 나팔, 빈 항아리, 횃불 등으로 무장을 하지요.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도 좀 특이한 무기를 쓰지 않습니까? 법궤, 양각나팔, 그리고 백성들의 순종과 외침이었지요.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무기도 물맷돌, 지팡이입니다. 사실 무기라고 할 수도 없는 것들 아닙니까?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무기로 이스라엘을 무장시키시고 전쟁을 하게 하시는 것일까요? 거기다가 군사의 수까지 삼백 명으로 제한해서 말이지요. 이는 곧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였음과 성도의 무기는 세상의 무기, 즉 세상 방법과 다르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요. 이것은 그때처럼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가 가진 무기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자, 그렇다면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십시다. 과연 우리는 지금 무엇으로 무장을 하고 있습니까? 세상이 무장하고 있는 최고의 무기가 무엇일까요? 세상은 당연히 돈과 좋은 학위와 그리고 실력 등이지요. 우리는 이것들을 통틀어 젊은이들의 언어로 스펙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도 이런 것으로 무기를 삼고 무장하려고 하지는 않나요? 돈을 벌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좋은 대학 들어가서 그것이 하나님 영광 드러내는 방법이라고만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보다 더 성공해서 예수 믿으면 이렇게 복받아 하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지금 이 시대 교회 또한 세상의 건물보다 더 높은 종탑을 세워야 하고 더 화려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것은 최고로, 최고의 것으로 해야 한다고 하면서요. 세상의 최고의 것으로 교회를 장식해서 하나님께 드린다고 한들 그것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비치겠습니까? 마치 고양이가 주인에게 바친다고 최고로 살찐 쥐를 잡아다가 주인 밥상 앞에 갖다 놓는 꼴 아닐까요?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들은 지혜를 찾았지요. 이 말은 유대인은 표적으로 무장하고 헬라인들은 지혜로 무장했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런데 성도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가 그들의 무기라는 말이지요. 무슨 뜻일까요? 그분이 다 이루시고 완성하시고 또한 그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음을 믿는 이 믿음이 바로 성도들의 무기라는 겁니다. 그것도 값없이 우리가 받지 않았습니까? 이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그분이 이루신 의, 곧 그리스도의 의의 옷으로 무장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지어주신 바로 가죽옷 말이지요. 아니면 세상의 무기, 곧 자기 힘과 자기 의로 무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창세기에 스스로 만든 무화과 잎으로 치바, 치마를 해 입었듯이 말이지요. 계속해서 봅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 제가 읽겠습니다. 기드온과 그의 함, 그와 함께한 백 명이 이경초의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치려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하나님이 지시하신 무기로 무장한 기드온과 삼백 용사들이 드디어 작전을 개시합니다. 먼저 삼백 명을 백 명씩 세 그룹으로 나누어 적진을 포위하지요. 그리고는 기드온과 함께한 백 명이 하는 대로 다른 두 그룹도 따라하라고 합니다. 작전 개시는 이경초에 시작했는데 이때는 파수꾼의 교대 시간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보통 밤을 세 부분으로 구분했는데 해질 때부터 밤 열 시까지를 초경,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를 이경, 그리고 새벽 두 시부터 해 뜰 때까지를 삼경으로 구분했지요. 그렇다면 이경초란 밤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를 말합니다. 이제 막 파수꾼들이 교대를 한, 즉 아직 어둠에 적응이 안 된 그때이지요. 먼저는 나팔을 불고 항아리를 깹니다. 물론 항아리 속에는 횃불이 들어있었기에 항아리의 깨짐과 함께 갑자기 빛이 비쳤지요. 그리고는 외칩니다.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여 하고 말이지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혹시 전쟁에 참여할 일이 있으면 절대 오늘 이 기드온이 쓴 이 작전은 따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냥 하다가 전쟁이나 총 버리고 따라했다가는 그냥 바로 전사하니까요. 아니면 욕먹게 되니까요. 며칠 전 한국 뉴스에 보니 이 비슷한 일이 있었더군요. 우상 깨뜨린다고 절에다가 불을 질렀다가 잡힌 뭐 할렐루야 여인이라고 부릅니다. 뉴스에서는. 자기는 믿음으로 했을지 모르지만 얼마나 교회가 사람들의 지탄거리가 됩니까? 하나님의 영광 다 가리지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나팔 불고 항아리 깨는 작전의 영적인 의미가 무엇일까요? 먼저 성경에서 나팔을 부는 것은 전쟁을 선포하는 행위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우리에게 있어 야 한판 붙자 하는 전쟁의 나팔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신약의 시작과 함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누가 분 나팔인 줄 아십니까? 바로 세례 요한이 분 나팔이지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예수님께서도 세례를 받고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신 후에 이 나팔을 불기 시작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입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세례 요한과 같은 나팔을 예수님께서 부셨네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 충만을 받은 제자들 또한 나팔을 불었지요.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삼십팔 절 계속 읽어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기드온의 나팔 소리는 적들의 정신을 혼미하게 해버렸습니다. 한순간 그들을 낙담케 했지요. 아예 싸울 생각조차 못, 못하겠습니다. 세상은 모두가 자기 잘난 맛에 살지 않습니까? 자기 의로 살고 자기 자랑으로 살지요. 네가 가진 재산 다 쓰레기야. 너의 의 그거 다 누더기야. 네가 쌓은 명예 다 그거 배설물이야. 만약 이렇게 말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딱 세상은 두 가지 반응이 나오겠죠. 나를 돌로 치든지 아니면 내가 전한 이 복음 나팔 소리 앞에 꼬꾸라지든지 말이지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칠 절과 오십팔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이건 돌로 치는 현상이죠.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이들은 복음의 나팔을 듣고 그 앞에 꼬꾸라지며 주님 앞에 돌아오는 모습을 보게 되네요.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십시다. 여러분의 손에 이 나팔이 들려 있습니까? 복음의 나팔 말이지요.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그렇다고 무식하게 남을 판단하고 남의 죄 지적하고 다니지는 마십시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이는 복음으로 살라는 이런 말이지요. 우리가 복음으로, 다시 말해 복음을 살 때 세상의 숨은 죄가 우리를 통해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산다는 것은 곧 은혜 받은 자로 산다는 말이지요. 성경에 보면은 이 은혜 받은 자의 대표적인 인물이 다윗과 요셉입니다. 다윗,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된 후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원수인 사울 왕의 손자 므비보셋을 아들 삼지 않습니까? 왕이 테, 왕의 테이블에 함께 식사했다는 말은 아들 삼았다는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요셉 또한 자기를 팔았던 원수와 같은 형제들을 품고 오히려 그들, 오히려 그들을 초청하고 그들을 그들의 평생을 공궤합니다. 은혜 받은 자의 삶을 규정한 것이 우리 요즘 어, 누가복음에 공부하고 있던 산상수훈입니다. 복음을 사는 것, 곧 하나님 나라를 사는 것이지요. 시간이 다 되어서 우리 이, 이 항아리 깨는 이야기는 내일 새벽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비록 세상 사람들의 무기가 더 번쩍이고 더 멋있어 보이고 강해 보이더라도 그것 쫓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나안의 철병거 별것 아니거든요. 골리앗의 노투구, 창과 방패 한번 사용해 보지도 못하고 그냥 쓸모없는 그런 것이 되었지요. 세상의 무기들 조금만 있으면 다 쓸모없는 종이 호랑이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대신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무기인 십자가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의로 무장하시고 나팔 부는 삶, 곧 복음을 사는 하나님의 십자가 군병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화려한 무기 바라보다가 자꾸 우리도 세상 것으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신의 갑옷을 삼고 무기를 삼지는 않습니까? 알고 보면은 그 모든 것들이 다 무화과나무 잎으로 만든 바로 잠시 쓰면 말라버릴 치마와 같은 것이요, 아버지 하나님 바벨탑과 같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런 것으로 무장하고 있다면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자다가 깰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무장시킨 바로 나팔과 항아리와 아버지 하나님 횃불로 우리가 준비되어질수록 주여 도우시고, 우리가 이 복음의 나팔을 불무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세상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선포하고 세상 것들이 헛됨을 아버지 하나님 증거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하루도 아버지 하나님 세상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나팔을 열심히 불고 그리스도의 의로 우리가 갑옷을 삼고 오늘 하루도 은혜 받은 자로서 은혜를 베풀며 나누며 사랑하며 섬기는 참된 그리스도의 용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구하는 기도 제목도 주님께서 속히 응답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마음의 평강과 자유함과 담대함으로 채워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시간 함.